또 다시 움직이신다면은 올해는요, 문서를 잡을 수 있고, 문서라고 하면은 뭐 승진이 될 수도 있고요. 뭔가 올라타거나 새로운 직장을 잡을 수도 있고요.
음, 음,
내가 뭔가를 구매를 하면은 그거에 대해서 또 문서가 따르잖아요.
음,
그런 것들이 좀 보인다고 보여지고, 어, 올해부터는 내가 뜻밖의 뭔가를 이루고, 아니면 뜻밖의 뭔가를 사고, 뭐 쟁취하고 이런 것들이 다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, 음.
안녕하세요. 청풍신장 초월선녀입니다.
네. 오늘 저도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우리 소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
네.
이분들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저도 신점으로 바라봤을 때 이분들 좀 어떤 인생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?
어, 고집이 좀 있고, 그리고 또 좀 어떻게 보면은 또 할 때는 하는데, 어, 또 하지 않을 때는 또 가만히 있고, 어, 좀 주위에서 좀 간섭하는 걸 좀 싫어하고, 어, 좀 그런 면이 좀 많이 있어요.
음, 음, 음,
근데 또 자기 거, 어, 자기 사람, 자기 거, 어, 자기 거에 대한 음, 자기 울타리 안에 있는 것들은 좀 잘 지키는 편입니다.
음,
그래서 좀 어, 좋은 심 나한테 어, 인적으로 좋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고, 그리고 또 나한테 도움이 될 분들, 어, 아니면은 이제 어, 금전적으로도 그렇고 좀 여유 있으신 분들이 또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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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.
그러면은 선생님이 봤을 때 이분들은 본인의 힘으로 본인 걸 만들어 나가야 되는 좀 자수성가? 이런 팔자를 좀 가지고 계신 분들이 좀 많은 건가요?
어, 이분들은 어, 자수성가이신 분들도 있겠지만요.
음,
어, 기본적으로 부모님 덕을 보시고 있으신 분들도 있고, 어, 부모님 덕이 아니면 이 지인들, 뭐 인간관계에서 좀 덕을 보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.
음, 음,
그러니까 알게 모르게 어, 타인으로 인한 이제 재물이 들어온다던가, 음, 내가 알고 있는 지인을 통해서 어딜 갔는데 뜻밖의 어, 내가 어, 뭐에 당첨이 된다던가 이런 운들이 좀 있습니다.
음, 음, 음.
음.
음, 아, 좀 횡재수 이런 것들이 좀 있는 거예요.
네, 네, 그쵸.
어. 그러면 선생님, 반대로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 소띠분들 또한 또 힘든 과정을 또 당연히 겪어오신 분들이 많았을 것 같은데요.
음, 음.
이분들은 좀 어떤 부분 때문에 가장 많이 눈물을 흘렸을까요?
이분들 되게 어, 한번 뭔가 어, 생각하고 움직이면 계속 그거에 대해서 이제 결론이 날 때까지 계속 자기를 갈고 닦고 갈고 닦고 하기, 시, 하기 때문에 어, 결론적으로 이제 몸들이 많이 힘들었다라고 보여져요.
음, 음,
그러니까 마음고생도 마음고생이겠지만 내가 한 만큼 받아갈 수 있겠구나라는 거를 좀 진작에 깨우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
음, 음,
그래서 어, 좀 마음도 그렇고 몸도 그렇고 좀 정신도 그렇고 좀 축나시는 분들이 많이 있지 않았나 싶어요.
음. 네. 그러면은 이분들 이제 작년 한 해는 좀 어떻게 보내셨던 것 같으세요?
음. 어, 작년에는 좀 이분들이요, 어, 하던 게 좀 주춤했다라고 보여지거든요.
음,
그러니까 주춤했다는 게 뭐냐면 이분들이 안 하고 싶어서 그런 건 아니고 계속 일을 해보다 보니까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.
음, 음, 음,
이제는 조금 살짝, 어, 좀 쉬고 싶다.
음,
어, 그런 느낌으로 어, 좀 생각을 했는데 막상 또 딱 쉬게 되고, 어, 뭔가 좀 막힘이 조금 살짝 생기고, 그러니까 생각했던 것처럼 이렇게 막, 어, 살짝 쉬고 다시 일해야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냥 훅 쉬게 되는 경우가 좀 많이 보여요.
음. 음. 음.
어, 그러다 보니까 아 그러면 또, 예, 또 성격이 또 부드럽기 때문에 <laughs> 아 그럼 좀 더 더 쉬어야겠다.
음. 아.
어, 이런 분들이 꽤 많이 보입니다.
음.
네.
음. 아. 좀 그러면 이제 을사년부터 좀 중요할 것 같네요, 선생님.
네.
을사년은 이분들은 어떻게 보이실까요?
일단 앞전에 쉬었기 때문에요. 이제는 발벗고 나설 때죠. 또 열심히 또 한 길을 걸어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또 다시 움직이신다면은 올해는요, 문서를 잡을 수 있고 뭔가 어, 문서라 하면은 뭐 승진이 될 수도 있고요.
음. 음.
뭔가 올라타거나 새로운 직장을 잡을 수도 있고요.
음. 음.
내가 뭔가를 구매를 하면은 그거에 대해서 또 문서가 따르잖아요.
음.
그런 것들이 좀 보인다고 보여지고, 어, 만약에 내가 올해 아직 결혼을 안 하셨으면 내가 또 결혼을 하겠다 그러면 그것도 문서잖아요.
음. 음. 음.
혼인 문서.
음.
그렇기 때문에 문서 쪽으로 좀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
음. 아, 문서 쪽으로 좀 열려있다.
네.
오. 그러면은 이분들 같은 경우는 금전의 기운은 좀 따라준다 볼 수 있는 걸까요, 선생님?
어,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요, 그동안 계속 열심히 해왔기 때문에요, 올해부터는 조금 보상의 길로 가지 않나 싶어요.
음.
그래서, 어, 기존에 계속 열심히 밭을 갈, 가는 것처럼 계속 한 길을 꾸준하게 갈았기 때문에, 어, 올해부터는 내가 뜻밖의 뭔가를 이루고, 아니면 뜻밖의 뭔가를 사고, 뭐, 쟁취하고, 이런 것들이 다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. 음. 음.
음,
음. 어, 그런 것들은 괜찮다.
네.
오, 좋습니다. 그럼 반대로 올해 좀 가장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도 있다면 어떤 것들이 좀 있던 걸로 보여지실까요?
음. 올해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은 아무래도요, 어, 이분들이요, 성향 자체가 좀 부드러운 것도 있지만요, 간혹가다 좀 말 자체가 조금 퉁명스러워요.
네.
그러니까 표현에 있어서, 어, 좋은 표현도, 아, 너무 좋아, 이렇게를 못해요.
음. 네.
그냥 좋아, 이렇게만 <laughs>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
아. <laughs>
그러니까 좀 소극적인 표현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
네.
그리고 이제, 음, 좀 직설적이신 분들, 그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오해를 받으실 수 있어요. 말로 인해서.
음.
그래서 말을 조금 어, 친할수록 조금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음, 알겠습니다. 어쨌든 이런 괜한 오해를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조심을 좀 해라.
그렇죠.
알겠습니다. 마지막 선생님, 그러면은 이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.
올해는 이제 주춤했던 시기가 끝나고 이제 발빠르게 움직여야 될 을사년이 왔어요.
음. 음.
그렇기 때문에 소띠분들 그동안 열심히 노력을 하셨기 때문에 그 결과를 올해 꼭 보답 받으시는 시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